채팅 볼 때마다 하나씩 놓칠 것 같아. 어, 뭐야 뭐야 뭐야.
단대님 사랑해요. 단대님 멋있어요. 단대님 커요요. 단대님 잘생겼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아까 아까 보낸 사람 누구냐? 어.
뚝딱뚝딱뚝뚝 뚝딱뚝딱뚝뚝뚝딱딱.
아. 아. 저기 누구냐?
냠냠.
아.
뚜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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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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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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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따. 골뱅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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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뱅이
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레로레로 골뱅이 골뱅이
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.
조용히 해라. 하지 마라. 느낌표 후원 친 거 봤다. 못 봤을 것 같아?
뚜두두 뚜두두 두두두.
미안해 이거.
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.
봤다. 내 눈은 빠르다.
뚜따 뚜닥 뚜따다다다다다다다다 뚜다까가 뚜다가.
냠냠.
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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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결표.
어.
물결표 물결표.
야, 너네 그러지 마라.
물결표 물결표.
깰 거다.
물결표 물결표.
아, 물결표 진짜 야.
물결표 물결.
이번에 깬다. 누, 아.
골뱅이 물결표 골뱅이 물결표
야.
골뱅이 물결표 골뱅이 물결표 골뱅이 물결표
골뱅이 눈 대표 골뱅이 눈. 조이 안녕. <laughs> 방송 오 분 전. 조이야 오늘 방송 열심히 해. <laughs> 아, 십 일 장게요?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아. 꼴뱅이 물결표 뭔데? 놀소리가 안 들려. 아, 언제 끝나 저거?
이물결표 꼴뱅 이물결표 꼴뱅 이물결표 꼴뱅 이물결표 꼴뱅 이물결.
언제 끝나는 언제 끝나는 거야?
아 가라 나나나나나나
<laughs> 나나나. 아 진짜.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. 분하지 마세요. 냠냠. 아. 아. 야, 이거 뭐야? 딴따단딴딴딴따다다단따단딴딴딴딴. 내가 맞아. 딴따단딴딴딴딴따다단따단딴딴딴딴 딴따단딴딴딴따다다단따단딴딴딴딴 따단따단딴딴딴따다다단. 아, 나 여기서 계속 틀려. 아, 나 이 뒤를 모르겠어, 진짜. 이 뒤를 모르겠어, 이 뒤를. 이 뒤를 모르겠어. 계속 여기서 틀려, 진짜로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